자, 메라손 디지털 홀딩스 어제 이십 퍼센트까지 큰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메라손 디지털 홀딩스는 제가 저번 주부터 계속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라고 언급해드리고 있죠. 자, 팔란티어 테크 실적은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빠지는 이유는 연간 가이던스와 다음 분기 가이던스가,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칠일 화요일 킴스 미국 주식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시장 기준 오월 칠일 화요일 장 시작 전인 겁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댓글에다 감사하다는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감사하다는 댓글은 영상을 매일 올리는 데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러면 어제 미국 증시 어땠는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미국 증시의 가장 큰 화두는 팔란티어 테크였죠. 팔란티어 테크 이따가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 시장 나스닥 종합지수 일 점 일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우리가 보고 있는 대로 지금 갈색선 백이십일 선에서 일단 쌍바닥 패턴으로 올라오고 있는 중이고, 이제 전고점까지도 거의 다 도달하였습니다. 자, 지금 전고점 부근은 하나의 저항 라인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지금 이 전고점 부근을 뚫고 올라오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다시 상승장의 본격적인 시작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단기 지표, 중기 지표, 장기 지표까지 다 상승 추세고, 좀 더 중요한 것은 중기 지표, 장기 지표가 다 상승 추세로 동시에 올라오고 있다는 것이죠. 일단 상황 나쁘지 않고 충분히 전고점 부근도 넘어갈 수 있는 가능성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다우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우존스도 어제 영 점 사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초록색선 육십일 선 뚫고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었죠. 자, 다우존스의 다음 목적지는 어디냐라고 했을 때 이 전고점 부근입니다. 삼만 구천삼백 대를 다시 한번 터치하기 위해서 올라갈 것이고, 지금 전고점 부근은 하나의 저항대가 될 수 있는 것이죠. 다우존스도 이 전고점 뚫고 올라가면 다시 한번 상승의 시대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자, 일단 저번 주 금요일날 고용지표 발표가 둔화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자, 이렇게 되면서 금리 인하의 기대감이 다시 한번 조금 살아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하지만 지표 발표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연속성입니다. 다음에 고용지표 발표할 때도 둔화되는 모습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투자자들이 좀 더 공격적인 투자가 진행될 수 있는 것이죠. 자, 우리가 좀 더 눈여겨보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유가 상황이죠. 자, 유가 단기 지표, 중기 지표, 장기 지표까지 사월 말 기준으로 다 데드 크로스 나면서 하락 중에 있습니다. 유가가 하락하면은 인플레이션 증가되는 것도 줄어들게 되면서 증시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이죠. 자, 유가가 지금 하락하는 것도 지금 미국 증시에 아주 큰 도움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종목들 하나하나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테슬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슬라 지금 한 차례 큰 상승 후에 약간의 되돌림 초록색 선 육십일 선 부근에서 지지해 주려는 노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초록색 선 육십일 선 부근만 깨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N자형 상승 파동으로 이백 달러를 넘는 상승 파동을 만들어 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들 초록색 선 육십일 선을 깨는지 안 깨는지 잘 확인해 주시고 초록색 선 육십일 선 가격대는 지금 백칠십육 달러 부근입니다. 자, 단기 지표는 약간 하락 추세에 있고 중기 지표 데드 크로스 나오기 직전입니다. 지금 초록색 선 육십일 선을 만약 이번 주에 계속 지켜준다라고 했을 때 단기 지표 상승 추세로 전환될 수 있고 중기 지표도 데드 크로스 나지 않으면서 다시 한번 과매수권으로 들어갈 가능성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테슬라는 이번 주에 초록색 선 육십일 선을 깨지 않는 것이 관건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봉으로도 테슬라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슬라 주봉으로 큰 그림에서 봤을 때 단기 지표, 중기 지표 다 상승 추세로 올라오고 있고 장기 지표 조만간 골든 크로스 나올 것으로 보여지죠. 자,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여전히 테슬라는 상승폭 많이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메러선 디지털 홀딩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러선 디지털 홀딩스 어제 이십 퍼센트까지 큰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메러선 디지털 홀딩스는 제가 저번 주부터 계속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라고 언급해드리고 있죠. 중기 지표, 장기 지표는 다 상승 추세로 돌려놓았고 단기 지표가 과매수권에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살짝 조정 후에 다시 한번 반등할 것이라고 언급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메러선 디지털 홀딩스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로 전환되었고 지금 다시 한번 빨간색 선 이백사십일 선에서 쌍바닥 패턴 만들면서 상승 추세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메러선 디지털 홀딩스 주봉으로 큰 그림에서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에서도 지금 단기 지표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상승 추세로 전환되었고 충분히 일 차 목표가 이십사 점 오 달러까지도 올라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단기, 중기, 장기 지표까지 다 상승 추세로 올라오고 있죠. 멤버십 커뮤니티에 오시면 자, 이렇게 한눈에 바라볼 수 있도록 매수 가능한 종목과 목표가 다 적어드리고 있습니다. 마라톤 디지털 홀딩스도 저번 주에 매수가 가능하다고 적어드렸었죠. 자, 다음으로 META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ETA 어제 삼 퍼센트가량 강한 상승을 보여줬고 갈색선 백이십일 선에서 지지를 하면서 반등 중에 있습니다. 갈색선 백이십일 선에서는 분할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라고 언급해드렸고 초록색선 육십일 선 일 차 목표가로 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초록색선 육십일 선 가격대 일 차 목표가는 사백팔십팔 달러 부근입니다. 이런 대형주들은 명확한 지지라인이 있을 때는 분할 매수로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갈색선 백이십일 선에서 많이 말씀드렸었죠. 자, 다음으로 팔란티어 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란티어 테크 어제 팔 퍼센트가량 큰 상승을 보여주었는데 실적 발표 후에 지금 시간 외에서 팔 퍼센트 상승분 다 되돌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실적 발표 전에 수익 실현하신 분들도 댓글 보니까 많으신 것 같은데, 자, 팔란티어 테크 실적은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빠지는 이유는 연간 가이던스와 다음 분기 가이던스가 시장 기대치에 조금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차트상으로도 이십일 년도 전고점 부근과 삼월달 전고점 부근 동시에 매물대가 위치해 있는 구간에서 이 두 개의 매물대를 뚫어내지 못하면서 하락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팔란티어 테크의 앞으로의 전망도 가파른 성장 속도를 보여주고 있고 객관적으로 봤을 때도 나쁘지 않게 나온 결과입니다. 그래서 팔란티어 테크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고 물어보신다면 저 같은 경우는 갈색선 백이십일 선이 깨지기 전까지는 계속 보유의 의견으로 가져갈 생각입니다. 자, 일단 장기 지표가 골든 크로스 나면서 상승 추세로 올라오고 있고 충분히 갈색선 백이십일 선만 깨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팔란티어 테크 결국에 이십일 년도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 중장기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어제 실적 발표는 좋았, 가이던스는 약간 못 미치는 결과가 나오면서 지금 이십일 년도 전고점과 직전 전고점에 있는 매물이 상당 부분 쏟아지면서 지금 어제 상승분을 다 돌려놓았다. 하지만 갈색선 백이십일 선만 깨지 않고 주가가 지켜준다라고 했을 시에는 이십일 년도 전고점 돌파할 가능성 충분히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엔비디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비디아 삼 점 칠 퍼센트가량 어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초록색선 육십일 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잡아드렸고 단기 일 차 목표가 이 전고점 구백칠십사 달러를 잡고 보유 중에 있죠. 자, 이제 전고점 부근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전고점 부근에서 저항이 한번 올 수 있고 수익 중이신 분들은 조금이라도 수익 챙겨가면서 저항대를 뚫고 올라가는지 아니면 조금 저항을 받을지 지켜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단기 지표는 과매수권에 들어가기 시작했고 중기 지표도 과매수권, 장기 지표는 여전히 강한 상승 추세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엔비디아는 지금 구간에서 살짝의 조정을 주느냐 아니면 곧바로 치고 올라가느냐 두 가지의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 어제 육 퍼센트가량 강한 상승을 보여주었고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도 갈색선 백이십일 선 저가 부근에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공유드렸죠. 지금 단기 지표 상승 추세, 중기 지표 상승 추세, 장기 지표까지 다 상승 추세로 올라가고 있고 일 차 목표가는 초록색선 육십일 선 가격대로 봤을 때 구백이십오 달러 정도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마이크로소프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 이때와 마찬가지로 갈색선 백이십일 선에서 지지를 하면서 지금 반등 구간에 있죠. 지금 단기 지표, 중기 지표, 장기 지표까지 다 상승 추세로 올라오고 있고 장기 지표 이번 주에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이 전고점을 뚫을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전고점 가격대는 사백삼십 달러 부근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갈색선 백이십일 선 부근에서 분할 매수 많이 강조해 드렸던 종목이죠. 자, 다음으로 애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플 저번 주 금요일날 한 차례 갭 상승 후에 살짝의 되돌림, 그리고 지금 시간 외에서 약간 반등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갭 상승이 나올 때 쫓아가는 것보다는 단기 조정을 받고 반등할 때 들어가는 것이 좀 더 좋겠죠. 자, 애플 실적 시장에서 기대한 만큼 잘 나온 편이고 지금 이 단계 박스권 하단 라인에서 반등을 해주었습니다. 이 단계 박스권 하단 라인에서 분할로 들어갈 수 있는 자리라고 언급해 드렸죠. 자, 일단 애플은 일 차 목표가 백팔십 달러를 달성하였고, 자, 이 차 목표가 전고점을 바라보고 상승 중에 있습니다. 자, 이 차 목표가는 구십팔 달러죠. 백구십팔 달러도 시장이 받쳐준다라고 했을 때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가격대입니다. 지금 다시 첫 번째 박스권으로 주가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 첫 번째 박스권 상단 라인까지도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을 만들어 주었죠. 자, 애플 지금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상승하는 양봉이 나올 때 분할로 접근할 수 있는 가격대입니다. 자, 다음으로 굿알엑스 홀딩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ticker symbol 지디알엑스죠. 자, 굿알엑스 홀딩스도 이 하단 N자형 상승 파동의 하단 라인에서 매수 타점을 공유해드린 종목이고 어제 오 퍼센트가량 큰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여전히 하락 추세 마감하고 지지 후 반등 구간에 있고 바닥 구간에 있죠. 실적 발표는 오월 구일 날 예정되어 있고 지금 단기 지표, 중기 지표, 장기 지표까지 다 상승 추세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굿알엑스의 일 차 목표가는 칠 점 구 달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AMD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엠디도 어제 큰 상승을 보여주었죠. 삼 점 사 퍼센트가량 상승을 보여주었고 지금 단기 지표, 중기 지표, 장기 지표까지 다 상승 추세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에이엠디도 지금 이렇게 밑꼬리 상승하는 양봉 나왔을 때 매수 타점 공유해드렸고 지금 상승 중에 있죠. 에이엠디는 지금도 충분히 분할로 들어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AMD 일 차 목표가는 백칠십삼 달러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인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텔 에이엠디와 마찬가지로 상승하는 양봉 나왔을 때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인텔도 지금 단기 지표 상승 추세, 중기 지표는 바닥권 다지고 있고 장기 지표도 바닥권 다지고 있습니다. 인텔 삼십 달러만 깨지 않으면 충분히 일 차 목표가 삼십사 달러를 바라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자, 다음으로 TSMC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SMC 장기 지표 쌍바닥 패턴 나오면서 결국에 장기 지표 골든 크로스까지 만들어 주었습니다. 지금 초록색 선 육십일 선 부근에서 지지를 하면서 올라오고 있는 중이고 전고점 백사십팔 달러까지 충분히 올라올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일 차 목표가 백사십팔 달러, 이 차 목표가 전전 고점인 백오십팔 달러를 바라보고 있는 구간입니다. 자, 다음으로 퀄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퀄컴 초록색 선 육십일 선 부근에서 분할 매수 많이 강조해 드린 종목이죠. 지금 전고점을 시원하게 넘으면서 위에 매물대가 단기적으로는 없는 구간입니다. 자, 궁극적인 목표가 이십일 년도 전고점 가격대로 봤을 때 백구십삼 달러를 바라보고 있는 중이고 백구십삼 달러 충분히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퀄컴은 이러한 상승 추세를 타고 이십일 년도 전고점을 향해 올라가고 있는 중이죠. 지금 상단 라인까지의 폭이 여전히 남아있는 구간입니다. 자, 지금 단기 지표는 약간 과매수권에 들어오긴 했지만 중기 지표, 장기 지표 다 상승 추세로 올라오고 있죠. 자, 다음으로 셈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셈텍 매우 강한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죠. 핑크색 선 오일선 하루도 깨지 않으면서 이 주 연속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셈텍의 실적 발표는 유월 칠일 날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 큰 리스크 없이 핑크색 선 오일선 깨질 때 수익을 챙겨 가시면 되겠죠. 셈텍은 하락 추세 마감 후 지지 후 반등할 때 이때 매수 타점 공유해드린 종목이죠. 지금 N자형 상승 파동으로 약 육십 퍼센트 가량의 수익을 한 달 반 만에 내고 있는 중입니다. 자, 다음으로 에이씨엠 리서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씨엠 리서치 수요일날 장 전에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저는 에이씨엠 리서치 손절 라인 이십오 달러를 잡고 오늘 매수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육십일선에서 지지를 해주었고 단기 지표, 중기 지표 다 상승 추세로 올라가고 있고 장기 지표도 만약 실적이 충격적이지만 않다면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이 전고점 부분까지 바로 올라올 수 있겠죠. 자, 일 차 목표가는 삼십이 달러를 바라보고 있는 중이고 손절 라인은 이십오 달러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곧바로 이어지는 이 부 영상에서는 SOXL, TQQQ, 엠피 오백, FNGU, TMF, LABU, 코인베이스 글로벌, 아마존, 알파벳, 월트 디즈니, 월트 디즈니 오늘 장전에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죠. 그리고 질문 주셨던 종목들까지 한번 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운드 하운드 에이아이와 버티브 홀딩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클린스파크, 우버 테크놀로지, 리프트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다들 행복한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고 지금 삼 일 연속 증시가 상승했기 때문에 오늘은 살짝 쉬고 갈 수도 있다는 점 체크해 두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직 우상향을 바라보고 있는 기간이고 지금 살짝의 조정장의 기회를 잘 살리셔서 본격적인 상승, 전고점을 뚫는 그런 상승 나올 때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곧바로 멤버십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